X 제곱 더하기 3xy 더하기 y 제곱은 9. 여기서 y 값이 보면 x 마이너스 2잖아. 이거 포장해 넣자. 여기다. X제곱 플러스 3x에 x 마이너스 2 더하기 x 마이너스 2의 제곱은 9. 3x제곱 x제곱 4x제곱 5x의 제곱 마이너스 6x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6 10이네. 마이너스 10x 됐나? 플러스 4 5 0 됐지? 5로 나누면 됐나? 근데 여기서 x 값이 a분의 마이너스 b 다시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b 다시 제곱 마이너스 ac. 이거 1 플러스 루트 2면 x 값이, 그죠? 그러면 y는 마이너스 1 플러스 루트 2가 되버리네. 맞나? 여기서 두 개 빠지는 거니까. 그래서 두 개 빠지면 마이너스 1 더하기 루트 2지. 근데 야들 둘이 뭐더라고? 두 개를 어떻게? 곱하라고. 됐나? 그럼 루트 2 더하기 1하고 루트 2 마이너스 1하고 곱하면 1 되네. 1. 2번이네. 뭐 그냥 해도 되고 뭐.